오른손만 길게 뻗을 거예요. 자, 이마 터치. 이마 터치. <laughs> 이마 터치.
안녕하세요. 인쭈요가입니다. 네, 허리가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함께 해보세요. 자, 그대로 바로 일어날 거예요. 오른손 짚고 올라올 거고요. 자, 두 발끝, 발 뒤꿈치 다 모아주세요. 손끝 허리에 두고 마시는 호흡에 heel up, 발 뒤꿈치 올라올게요. 이때 발 뒤꿈치 뜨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내뱉습니다. 다시 갈게요. 마시고 heel up, 발 뒤꿈치 모으고 둘 호흡하세요. 마시고 exhale 세 번. 다시 마시고 exhale 넷. 계속 이어가세요. 마시고 허리가 자주 불편하신 분들은 다섯, 이 중심 힘이 다 없는 상태가 많으세요. 마시고 내뱉고 다시 마시고 엄지발가락을 눌러서 허벅지 안쪽까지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마시고 이 중심 힘을 천천히 살려보는 거예요. 마시고 세 번 더 마시고 두 번 마시고 하나 마시고 자, 그 상태 유지하세요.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하나, 천천히 손끝도 그대로 끌어올려보고 둘, 내려오면 다시 올라가세요. 셋, 내려오면 다시 내, 올라오고 넷, 계속 끝까지. 다섯, 중심 잡으려고 노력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up, 아홉, 마지막 up 올라오세요. 아, 호흡 편안하게 비워내겠습니다. 네, 그 상태에서요. 이번에는 골반 넓이만큼을 벌려주세요. 측면 운동부터 진행해 볼게요. 그대로 손끝, 왼손끝 올라가고 마셨다가 내쉬는 천천히 오른손끝 내려옵니다. 시선 천장에. 세 카운트 하나, 두 번, 셋. 마시는 후에 상체 그대로 올라오고 반대쪽이에요. 오른손 exhale 내뱉습니다. 시선 천장에. 하나, 두 번, 셋. 마시는 후에 상체 그대로 끌어올리고 편안하게 호흡을 하겠습니다. 다시 테이블 포즈를 만들어 놓으실 거고요.
손끝 바닥에서 활짝 그대로 발끝을 세워서 진행할 거예요. 엄지발가락 계속 쓰면서 진행할 겁니다. 오른다리를 길게 펼쳐 놓을 거고요. 자, 그 발끝 절대 위로 올라오면 안 돼요. 수평 만들어주세요. 약간 아래가 차라리 좋아요. 허리 불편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아랫바 처지면 안 돼요. 복부 당겨서 잡고 있고, 자, 왼손끝 길게. 자, 올라오면 안 돼요. 길게 뻗어서 수평 만들어 놓으세요. 차라리 아래로 살짝 내려놓으세요. 하나, 매트 앞선 바라보고, 둘, 복부 계속 붙여주세요. 세 번, 다섯 카운트, 네 번, 다섯. 다시 마시고 손끝 바닥, 무릎 바닥 터치하세요. 밸런스를 사용할 거고요. 계속 마시며 왼다리 길게 그대로 왼발끝 끌어올려주세요. 마찬가지로 왼발끝 올라가면 안 돼요. 차라리 아래선으로 살짝 낮춰주세요. 복부 당겨놓고 그대로 오른손 길게. 복부에 한 번 더 힘. 하나, 둘, 호흡하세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있습니다. 손끝 바닥 터치하고 무릎도 바닥 터치. 오케이. 그대로 코어 중심 한 번 더 만들어 놓을 건데요. 팔꿈치 바닥에 있고 두 다리 길게 펼쳐주세요. 손끝 사이 바라보며 열 카운트 진행합니다. 하나, 힘내세요. 이때 힙이 위로 올라가면 아무런 소용없어요. 코힘 바짝 줘서 둘, 세 번, 손끝 사이 바라보고 발뒤꿈치 계속 뒤로 빼세요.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무릎 바닥으로 낮춰놓습니다. 힙을 들어 편안하게 한숨 들여보세요. 그 상태 다시 마시는 호흡에 아랫배 바라보며 상체 끌어올려놓습니다. 네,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 앞선으로 밀어낼 거예요. 왼발도 계속 세워놓을 거고요. 자, 오른발 바깥선 골반 잠시 풀고 가겠습니다. 오른무릎 그 상태에 바깥으로 밀어낼 때 힘드신 분들 무리하지 않고 반뼘 조금 더 안쪽 당겨서 진행할게요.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 낮춰놨습니다.
하나, 왼발도 계속 눌러주세요. 둘, 세 번, 네 번, 다섯. 고관절을 가볍게 먼저 풀어놨습니다. 마시고 상체 올라오고 발끝 모아 힙을 뒤로. 다시 아기 포즈로 잠깐 휴식하겠습니다. 다시 마시고 정면 내뱉어 놓습니다. 다시 왼발끝 바깥쪽으로 빼고 힘드신 분들은 한 뼘 안쪽, 오른발끝 다시 누른 상태 천천히 상체 맞춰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가능하시면 구십 도 계속 유지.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 위로 끌어올릴 거고요. 다시 두 발끝 모아 힙을 뒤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두 번, 하나 있습니다. 다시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끌어올려서 편안하게 호흡할게요. 네. 이번에는 등을 바닥에 대서 누를 겁니다. 네, 코어 힘을 좀 길러서 이렇게 기립근의 힘까지 같이 좀 탄탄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 보시면 발바닥 바닥 터치해주세요. 허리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허리선이 이렇게 손끝을 살짝 살짝 들어갈 만큼 공간이 이렇게 있으면 꼬리뼈를 말아서 등선 바닥으로 완전히 맞춰보는 거예요. 발끝 십일자고요. 두 다리 안쪽 모아서 진행할 거예요. 엄지발가락 마찬가지 띄면 안 돼요. 다시 꼬리뼈를 살짝 말아서 엄지발가락 힘주세요. 허리 띄면 안 되고 코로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뱉어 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손끝 허리 안쪽으로 쏙 집어넣죠. 넣은 상태에서 내가 손등을 꾹 누른다고 생각하면서 내쉬는 후 눌러보는 거예요. 이때 힙이 띄어지면 안 돼요. 다시 마시고 후 눌러주세요. 마시고 후 둘, 마시고 후 밀어내는 거예요.
마시고 후, 셋. 입으로 다시 마시고 후, 넷. 다시 눌러보세요. 후, 다섯. 마시고 후, 여섯. 힘드시면 골반 넓이 마시고 후, 일곱. 마시고 후, 여덟. 마시고 후, 아홉. 마시고 후, 열. 한 세트 더 마시고 후, 더 눌러주세요. 마시고 후, 둘. 허리가 바닥. 후, 셋. 마시고 후, 넷. 마시고 후, 다섯. 마시고 후, 여섯. 마시고 후, 일곱. 마시고 후, 여덟. 힙 끄면 안 되고 후, 아홉. 마시고 후, 열. 오케이, 편안하게 잠시 호흡하겠습니다. 자, 손끝이 옆선이고요. 다시 발끝 십일자에서 엄지발가락 눌러 마시고 엑셀 내뱉습니다. 힙이 그대로 주먹 하나 들어갈 만큼만 살짝 띄워놓은 상태. 많이 올리지 말고 힙에 힘 살짝 주고 엄지발가락 눌러주세요. 잠시 유지합니다. 하나, 열 카운트. 둘, 호흡하세요. 많이 올라오면 기립근에 오히려 무리가 될 수 있어요. 저희 둔부 근육이랑 허리 근육만 키울 거거든요. 세 번, 그래서 발끝 누르면서 힙에 힘 살짝 주세요. 네 번 호흡하고, 다섯, 여섯, 편안한 호흡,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열. 마십니다. 힙을 바닥으로 낮춰놓고 허리 강화 운동 가볍게 끝났습니다. 자, 두 다리 길게 펼쳐주세요. 먼저 발끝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주십니다. 허리의 긴장이랑 목관절, 발목의 긴장 풀 거예요. 자, 그대로 두 다리 모아놓은 상태입니다. 이번에는 오른 무릎을 접어 깍지 낄 거예요. 마시고 상체 번쩍 끌어올려 턱과 무릎 맡아주세요. 세 번 호흡, 두 번, 하나. 마시고 머리바닥 낮춰주세요. 그대로 무릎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밀어냅니다. 왼손 그대로 옆선 사이드로 천천히 열어올릴게요. 하나, 둘, 세 번 있습니다. 자, 천천히 무릎을 그대로 끌어올려 바닥으로. 자, 반대쪽 진행할게요. 깍지 껴 마시고 내리겠습니다. 세 번, 두 번, 하나. 마시고 머리바닥 낮추고 무릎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세요. 그 상태 왼손 끝 천천히 하나, 둘, 왼손 보고 세 번. 한숨 편안하게 내려주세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쉽니다. 다리 길게 펼쳐놓고 손끝 풀어놓습니다. 자, 발끝 톡톡톡 힘을 살짝 들어 털서 어깨, 손등 바닥, 등 천천히 편안하게. 그대로 오른쪽으로 상체를 천천히 끌 거고요. 여기에서 발끝을 힙 뒷선으로 한 번 더 밀어냅니다. 아기 표정 잠깐 휴식을 하고 두 번, 하나 있습니다. 마시고 상체 그대로 끌어올려 볼게요. 네, 수업 마쳐보겠습니다. 네, 허리가 좀 편안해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많이 평소에 좀 걸으시려고 노력하실 거고요. 음, 허리 불편하신 분들은 코어 힘을 억지로 만들지는 않고 하체 힘을 기르면서 코어 힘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